포토샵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. 오늘 강의할 내용은 포토샵을 이용한 머리카락 룻기 따기가 되겠습니다. 먼저 포토샵을 실행해 주시고요. 소스 파일을 불러옵니다. 소스 파일을 불러오면 다음처럼 나타나는데, 먼저 이 부분을 더블 클릭을 합니다. 이 배경 부분을 더블 클릭을 해서 일반 레이어로 만들어줍니다. 다음 오른쪽 버튼을 눌러 레이어 복제를 눌러줍니다. 확인을 눌러줍니다. 다음 아랫부분을 선택한 다음에 아랫부분을 선택하기 전에 윗부분에 이 눈 모양을 선택해서 이 눈을 꺼줍니다. 다음 아랫부분을 선택한 다음에 선택해서 색상 범위를 누릅니다. 다음에서 한 백십오 정도를 주시고 오케이 확인을 눌러줍니다. 이 상태가 되는데 여기서 delete 키를 눌러줍니다. 그럼 다음처럼 나타나는 거가 알 수가 있습니다. 이 상태에서 이 눈 부분을 켜준 다음에 윗 레이어로 가서 레이어에서 클리핑 마스크를 만들어줍니다. 그럼 다음처럼 나타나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. 이 상태에서 아랫 레이어를 선택을 합니다. 다음 붓을 이용해서 브러쉬를 이용해서 색칠을 해줍니다. 이 비어있는, 비어있는 부분을 색칠을 해줍니다. 하나하나 차근차근 색칠을 해줍니다. 그럼 다음처럼 완벽하게 머리카락 룻기 따기가 끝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인터넷을 뒤져보면은 방법이 방대하게 나와 있습니다. 사람마다 다 하는 방법이 다르기 때문입니다. 그러나 제가 찾아본 결과 이 방법이 제일 간단하면서 설명하기 쉽게 되어 있어서 제가 소개를 했습니다. 자, 오늘 강의는 이걸로 마칩니다.